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HLB 준비를 했고요. 날짜와 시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장이 마감됐기 때문에 시간 외를 보고 지나갈게요. 자, 영 점 이삼, 거래량은 칠천 정도다. 어, 딱히 뭐, 뭐 신경 쓸 게 아니게 됐네요. 뭐 이제 지나가도록 하고, 자, 우리 현재 이 주가가 너무나도 많이 중요한데 이 캔들 기술적 분석상으로도 너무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현재 여기 구간에서 하락이 나오고 있다. 근데 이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자, 일단은 가장 좀 우리의 걱정인 거 첫 번째, 옵디보 여보이 얘네, 그리고 두 번째 비더블유 물량이다. 그러면 어, 이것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막 떨어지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게 바라봐야 될까? 얼, 어느 정도 악재일까? 이런 걸 좀 알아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어떤 걸 지표 삼아서, 객관적 지표 삼아서 이게 악재인지 아니면은 심한지 아닌지 봐야겠죠. 뭘 볼 건지 근거가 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악재가 맞는지 혹은 얼마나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맞을지 시나리오를 전부 여러분 짜보도록 할 거니까 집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 HLB 얘네가 시가총액이 좀 커요. 그죠? 십일 조 되는 애, 되는 애인데 에프디에이 승인이 난다라고 하는 그 기대감 때문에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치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정도, 그 전에는 요 정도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굉장히. 그런데 그런 종목이 떨어집니다. 씨알엘을 받았어요. 그리고 누가, 누군가가 기다렸다는 듯이 어마무시한 거래량이 나왔고 수급이 들어왔고 주가는 굉장히 단기간에 상승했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러면은 여기 구간에서 얘네가 이렇게 움직여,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는 딱 잘라가지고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강하게. 근데 딱 여기 구간 보니까 거래량이 바닥을 깁니다. 바닥을 기면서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저점이 조금씩 높아져. 그러면은 이 정도의 거래량, 이 돈의 힘, 돈이 들어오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이 자리를 유지를 시켜주며, 그리고 저 오히려 주가가 슬슬슬슬 올라가기까지 해. 그리고 재심사 요청이라고 하는 재료가 나왔어. 그리고 삼백만 주라고 하는 되게 작은 거래량으로 시도를 할 수 있어요. 오히려. 그죠? 시도하고 눌리는 그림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굉장히 강한 돈이 들어오면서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수급 들어오면서 요 구간은 나올 만한 매도 물량들이 이, 이 순간에 나올 만한 매도 물량들이 소화가 됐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얘네가 그 매도 물량을 싹 끌어갔다. 소화를 해갔다. 나올 만한 매도 물량이 별로 없다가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나올 만한 매도 물량이 없으니까 이런 작은 거래량 가지고도 주가를 슬슬슬슬 올릴 수 있었다, 있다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거래량이 너무 없는 하락이야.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런 건 우리가 가짜 하락이라고 불러요. 그죠? 그리고 얘네는 이미 이 수급은 굉장히 이미 강하게 들어왔어. 이거는 우리가 변하지 않아요. 요거를 체크 핵심을 기억하고 우리가 지나가는 겁니다. 자, 거래량이 없는 하락, 가짜 하락, 여기서의 거래량 구백만 주죠. 반 정도만 들어와줘도, 그죠? 반 정도만 들어와줘도 지금 칠십칠, 칠십칠만 주죠. 오늘 칠십팔 이런 식으로, 그죠? 백만 주도 안 나오는데 여기 그냥 소화시킨다는 거예요. 그냥. 자, 그리고 현재 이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거래량도 없어. 그런데 우리가 지금 불안 요소라고 보는 게 뭐예요? 가장 큰 거 옵디보 여보이, 비더블유 물량. 네, 그거는 여러분 자 일단 보, 이것부터 그냥 보고 지나갈게요. 자, 비더블유 물량 얘네가 평단가가 이만 칠천팔백 원이래. 이만 이천팔백 원. 어, 너무 낮네. 그죠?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게 이십사만, 이십사만입니다. 오늘 터진 거래, 거래량이 얼마예요? 칠십칠만. 너무 적다라는 겁니다. 너무 적다. 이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냥 지나가면 되, 예, 된다 말씀드리고, 자, 우리가 더 신경을 써야 될 거는 옵디보 여보예요. 그러면은 옵디보 여보이 얘네가 라이벌이잖아요. 라이벌인데 얘네로 인해서 우리가 약간 위협을 받는다. 원래는 십 조를 벌을 수 있다라고 쳐볼게요. 그러면 얘네가 같이 에프디에이 승인 나고 뭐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반 잘려가지고 오 조밖에 못 벌어 뭐 이런 건데, 지금 당장은 우리가 이에 대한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며, 그리고 애초에 에프디에이 승인 난다라는 것 자체가 이거 말고도 어마무시한 말도 안 되는 호재긴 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옵디보 여보이, 이게 진짜 그렇게 큰 악재로서 시장이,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냐? 아닙니다, 여러분. 아니에요. 얘네가 시장 엄청난 악재로서 반영이 되고 있으면은 우리 HLB도 그렇지만 항서제약 주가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죠? 떨어져야 돼. 근데 항서제약 주가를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게 항서제약이에요. 여기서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입니다, 여기. 오늘, 어제, 엊그제 보이시죠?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오늘이에요. 구월 삼십일. 오늘은 칠 퍼센트가량 올랐어요.
이게 항서제약 차트입니다, 여러분. 항서제약 차트 보이시죠? 굉장히 흐름 좋아요. 폭등하고 있어요. 폭등. 그죠? 점상에 점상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항, 항서제약 얘네는 우리 HLB랑 같이 가고 있고, 예, 같이 에프디에이 심사를 하고 있는데 옵디보 여보이 쟤는 모르냐? 당연히 안다란 말이에요. 근데 아예 반영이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HLB도 떨어지고 있는데 악재, 우리가 호재 이런 게 있어요. 재료가 나왔다. 그러고 주가가 움직여요. 그러면은 이 시장이 이 재료의 크기만큼 움직인다라고 보면 되는 건데 현재 이 재료가 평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 어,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겠죠. 근데 악재든 호재든 무언가 나왔어. 근데 주가 움직임이 별로 없고 거래량도 별로 안 나와. 뭐 급락이 나오거나 장대 음봉 양봉 이런 캔들이 안 나와. 무슨 말이에요? 그냥 그저 그런 재료다. 현재 그렇다는 거죠. 현재. 그래서 예, 현재 이렇게 나오고 있는 이 하락이 거래량도 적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너무 우리가 지금 반영되고 있지 않고 항서제약 차트만 보더라도 전혀 문제될 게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있던 그 시나리오 육십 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보자. 근데 육십 일 이평선을 깨는 듯 하다가 아랫꼬리 윗꼬리 오늘 그런 식으로 마감을 했단, 했단 말이죠. 그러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나가도 돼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시나리오가 육십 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보자지 얘를 무조건 지켜준다가 아니에요. 전혀. 오히려 육십 일 이평선을 한번 깼다가, 그쵸? 한번 깼다가 다시 반등했다가 눌리고 올라갔다가 안착을 하는 이런 흐름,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저는 예, 오히려 더 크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그런데 굉장히 이제부터는 단기간에, 여러분, 단기간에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여기 구간을 이제 여기도 여기서부터 매물대를 소화시켜 줬잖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온 이후에 여기를 안착해주는 흐름, 흐름, 여기 구간을 안착해주는 흐름, 그리고 이 구간의 매물대를 소화시켜주는 흐름이 지금 이제 시월부터, 시월부터 본격적으로 나올 가능성도 저는 이제 좀 있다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아직 HLB를 소유하고 있지가 않아, 보유하고 있지 않아 그러신 분들 신규 타점으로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던 그 시나리오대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불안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얘네가 뚫고 올라가는 이런 구간이 혹은 여기를 뚫고 가는 이런 구간이 타점일 수 있죠. 타점일 수 있죠.
왜냐? 이번에는 이 에프디에이 승인 가능성이 뭐 이때도 그랬지만 어, 구십구 퍼센트 하지만 그 일 퍼센트가 불안 요소가 아직까지 항서제약이긴 하죠. 그런데 어, 구십구 퍼센트라 봅니다. 이번에도 이때처럼은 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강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뚫고 올라가서 안착을 해준다라고 한다면은 에프디에이 승인이 난다. 그, 그것도 심지어 클래스 원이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네 level up이죠. Level up. 과거에 여기 구간, 여기 구간이 레벨 원이에요. 그리고 올라갔죠. 다시는 절대 레벨 원 구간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레벨 투 현재 구간인 거고, 그 다음에 뚫고 간다. 레벨 삼, 삼. 이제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구간도 사실은 제가 고점 부근에서 들어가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런, 이런 경우에는 이런 구간 나쁘지 않다. 하지만 그것보다는 이 아래가 더 좋죠. 그리고 이런 걸 우리가 보고 있는 사람들 이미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매물대 소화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렸던 육십일 이평선 기준으로 보는 그런 시나리오도 괜찮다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매매하시는 스타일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데, 일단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 정도 세 가지 정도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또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어, 이번에 역시나 이제 우리 HLB 리보세라닙 클레리주맙 자랑하고 있었던 중앙값이죠. 예, 엠오에스 얘네가 이십이 점 일이었어요. 아스코 때. 근데 지금 이십삼 점 팔이죠. 팔 개월. 예, 너무 좀 좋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그때보다 더 좋은 결과를 예, 제출, 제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아무래도 항서제약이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은, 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여기서 옵디보 여보이 얘네들은 이십삼 점 칠 개월이 나와서 좀 위협적이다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시장에 반영되고 있지가 않아요. 그런데 역시나 불안 요소인 거는 그때 가서요. 내년에 가서 내년에 얘네가 이제 에프디에이가 데드라인으로 잡고 있는 게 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이긴 해요. 그래서 요때쯤에 가서는 우리가 대응을 하는 게 맞고, 사실은 그 훨씬 전부터 대응해야겠죠. 그리고 얘네가 이제 이거 쓰고 있는, 얘네가 쓰려고 하는 이 약제들이 기존 타 암종에는 널리 쓰이는 약제예요. 그래서 이 심사 관문을 굉장히 빠르게 통과할 가능성이 높다. 혹은 조기 승인 뭐 이런 것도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데, 이거는 뭐 좀 더 봐야겠죠. 뭐 앞, 앞당긴다고 한다면 뭐 두 달, 이월 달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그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까지 갈까 싶어요.
근데 만약에 그렇다, 그리고 얘네가 진짜 위협적이다 라고 한다면은 제가 지금 당장은 우리가 대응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도 여기 있는 거예요. 이 세력들이 더 발빠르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발빠르게. 그래서 시월달, 그래서 시월달 매물대 소화를 시켜주는 이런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든 말든, 그죠? 이런 식에 갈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에. 그래서 클래스 원인 십일월 이십일 요때, 요때에 맞춘 예, 주가 상승 만들기 위해서 얘네가 한번 움직인 이후 시월 달 동안 움직여야겠죠. 움직인 이후 그 이후에 이때 이제 주가, 주가가 아무래도 좀, 예, 그때 뭐 실망 매물이 나올 수도 있고 클래스 투로 가면은 조금 주가는 많이 빠질 거라 봐요. 그래서 클래스 원에 대한 이제 기대치가 실망 매물로서 나오던지 아니면은 재료 소멸 뭐 이런 걸로 나오던지 하여튼 주가는 좀 떨어질 거라 봐요. 그래서 지금 벌써, 어, 내일부터 시월이니까 지금 구간에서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구간에서 우리 일 차적 대응을 하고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구간에서 기술적 대응을 하는 거예요. 이런 구간에서는. 그리고 나서 십일월 이십일인데 그 전부터죠. 사실은 중순, 초, 초중순 한 십일월 십일쯤부터 혹은 그 전 이때부터 물량을 조금 더 많이 정리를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십일월 만약에 클래스 원에 해당이 됐다라고 한다면은 그때 가서 그에 따른 대응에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 너무 지금 당장 일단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불안해하실 필요가 지금은 전혀 없다. 지금은 전혀 없고 불안해하더라도 예, 일단 우리가 대응은 다 들어갈 건데 십일월 달 이때 맞춰서 혹은 이때 <clears throat> 그 전에 얘네가 주가를 움직이려고 하는, 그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월 달, 삼월 달 이때 대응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당장은 딱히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다, 예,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만 마무리를 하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 오늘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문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